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0월 5일입니다. 목요일 일일 띠별 운세 토끼띠님부터 용띠님까지 보겠습니다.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님까지입니다. 오늘 토끼띠님들 메시지 명상카드입니다. 예, 오늘 하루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기도 수행, 또 내 취미활동 하시면서 마음을 잘 다스리는 하루가 되시라고 합니다. 예, 또 가끔은 마음 다스리는 또 시간도 필요한 거죠. 오늘 토끼띠님들 내 마음 잘 다스리는 하루 되시라는 겁니다. 범띠님들 무언가 준비하시라는 거죠. 일에 있어서 지금 하고 있는 거 말고 사이드로 무언가 준비를 해 놓으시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 또 준비하고 오신 분들은 오늘 하루 또 그 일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또 마음에 무언가 새롭게 내가 무언가를 마음의 준비 생각하고 있는 거 준비를 해서 현재 하고 있는 일 말고 사이드로 무언가 또 계획하고 있었던 거가 있었다면 오늘은 그런 준비를 해서 이후에 나에게 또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준비가 돼 있는 사람에게는 또 뭔가 좋은 기회가 오겠죠. 소띠님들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겁니다. 지금도 많이 베풀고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도 그래도 내가 무언가 낫기 때문에 베풀라는 거죠. 예, 주위 분들에게 가족이든 직장이건 또 지인 분들이건 내가 그래도 뭔가 마음이 넓고 무언가 나은 게 있기 때문에 베풀라는 겁니다. 이 베품이 있는 이후에는 꼭 나에게 또 좋은 일이 귀 눈으로 돌아오는 거죠. 오늘 하루는 베푸는 하루, 뭔가 마음으로 베풀던, 네, 커피를 한 잔 사드리던, 네, 이런 또 여유 있고 베푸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금전에 있어서는 굉장히 안정적인 하루입니다. 그건 내가 인정을 하던 하지 않던 금전적인 부분은 안정적이고, 또 다른 면으로 이동수라던가 변동, 예, 어떠한 갑자기 직장을 옮기고 싶거나 갑자기 이사를 간다, 예, 갑자기 또 무언 곳으로 내가 떠나고 싶다, 이런 또 그런 어떤 갑작스러운 결정은 하지 않는 거가 나에게 금전에 있어서 또 마음 편안한 거 있어서 안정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돼지띠님들 전차카드입니다. 지금 무언가를 위해서 갈팡질팡 A와 B가 있다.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이런 고민에 있을 때 어떤 걸 선택하던, 네, 그 끝은 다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떤 걸 선택하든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그 결과는 다 좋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무언가 결정할 거는 빨리, 예, 진취적으로 행해 나가시는 거가 좋습니다. 현실적인 거냐 아니면 멀리 보고 미래지향적인 거를 선택할 것인가. 예. 개띠님들께서는 어떤 결정할 거, 예, 갑작스러운 어떤 누가 나에게 조건 제시를 한다. 예, 내가 또 무언가 결정할 거가 있다 했을 때는 좀 신중하게, 예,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그 결정을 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지금 현재 내 상황 이대로도 안정적이죠. 그런데 누군가 어떤 조건을 제시해서 또 내가 어떠한 결정을 하고 싶어, 새로운 어떤 마음의 변화가 갑자기 생겨서 어떠한 결정을 하고 싶다. 이런 문제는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하시라는 거죠. 가능한 오늘 결정하지 마시고 시간을 좀 더 이렇게 미루었다가 결정하는 거가 좋고, 오늘은, 예, 결정하는 부분은, 예, 딱 결정하지 않는 거가, 예, 좋습니다. 생각을 많이 하시라는 거죠. 닭띠님들, 금전의 풍요함, 네, 오늘 나에게는 금전의 풍요함, 안정적입니다. 지금 어떤 내가 노력해온 어떤 결실에 있어서 이렇게 금전이 풍요하고 안정적인 하루가 되신다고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만, 네, 나가지 않는다면 닭띠님들께서는 금전적인 부분은 굉장히 여유 있고 또 풍요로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원숭이띠님들, 오늘따라 과거에 어떤 헤어졌던 사람이 생각이 날 수 있는 거죠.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메시지. 재회는 가능하지 않는 거죠. 예, 예전에 헤어졌던 사람 몇 년 전에, 그리고 현재 지금 오늘 내 옆에 있는 사람도 헤어질까 말까 고민하는 분이 있다면 현재 상황에서는, 네, 헤어짐이 없습니다. 예, 지금 상황에서는 헤어짐이 없고 현재 진행형은 헤어지지 않는 거가 좋고요. 또 과거에 헤어지는 사람이 생각나는 거는 재회가 좀 안 되니까, 예, 재회는 어렵다라는 거죠. 원숭이띠님들, 이제 양띠님들, 내 마음에서 어떠한 갈등이 미세하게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마음에서 어떠한 갈등이 일어나는 거죠. 예, 그 갈등은 내가 만드는 겁니다. 굳이 그 갈등을 내가 만들 필요가 없죠. 예, 대인관계에 갈등이 됐건 일의 갈등이 됐건 그 갈등은 마음에서 부질없는 부정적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거든 그거는 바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하세요. 그러니까 마음에서 어떤 갈등들을 굳이 만들지 마시라는 겁니다. 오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갈등들은 다 부정적인, 그 갈등이 생기면은 굉장히 이렇게 커져서 나를 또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갈등 만들지 마세요 라는 거고요.
말띠님들, 내 자신에게 냉정하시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지금도 아마 냉정하고 독하려고 생각을 하고 오셨을 겁니다. 오늘 하루도 아직은 냉정해야 되는 거죠. 나 자신에게 감정적인 어떤 흐름으로 가지 마시고요. 나에게, 내 자신에게 일이 됐건 대인관계, 어떤 사람들의 관계에 있어서 내 자신이 냉정해야만이 대처를 잘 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감정에 이끌려서 우유부단하지 않는 하루, 내 자신에게 냉정한 하루가 되십시오. 뱀띠님들, 지금 나의 능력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나의 외적 내적 능력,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누군가 수호신이 지금 내 옆에 있죠. 그래서 이때는 좀 당당하게 큰 소리를 내도 됩니다. 나 당당해. 나 능력 있는 여자야. 나 능력 있는 남자야. 이렇게 내 자신의 어떤 능력을 믿고 이때는 좀 내가 외향적으로 이렇게 의기양양한 또 그런 하루가 되신다면 더욱더 뱀띠님들에게 좋은 하루인 겁니다. 용띠님들, 연애운이 들었습니다. 연애운의 흐름이 좋은 거죠. 싱글분들은 더욱더 좋겠죠. 예, 싱글분들은 내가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면 뭐 모임이라던가 소개팅, 네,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면 내가 인기가 많아지고 예뻐 보이고, 예, 멋있어 보이니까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어떤 만남의 관계도 잘 이어갈 수 있는 거고요. 하지만 커플분이나 부부님들은 인기도 많아지고 멋있어지고 예뻐 보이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내 옆에 있는 사람 단점 내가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다른 사람에게든 돌리지 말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잘 챙기라는 겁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잘 챙겨야 내가 원하는 일과 또 금전적인 흐름이 또 좋은 흐름으로 흘러갈 겁니다. 10월 5일 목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 또 잘 이렇게 또 연휴 끼워서 보내고 있는데요. 피로가 다 안 풀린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렇죠? 힘내시고요. 마음의 여유, 편안함, 원하시는 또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